안녕하세요, 임진석입니다. 한국사 두 문자 암기팁. 오늘은 남북국 시대 통일신라와 발해죠. 이와 관련한 내용들 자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신라 하대의 왕이에요. 어, 신라 중대 때 왕과 다르게 신라 하대의 왕들 잘 머릿속에 들어오진 않는데 외우기도 조금 애매하고, 자, 요 암기 팁으로 찜쪄먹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원들이 헐떡댄데요. 예, 배 선원들이 어떤 잔치가 있었나봐. 헐떡대면서 흥을 막 돋군대. 음, 그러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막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하는데 아우 막 재미가 없어요. 신물 나는 거야. 음, 이를 보다 못한 안동역에서를 부른 가수 진성씨가 애경백화점에서 일하는 되게 재미나신 순경분이 있어요. 그분 데리고 와서 그냥 막 노래 부르고, 예, 어, 춤추고 했더니 흥이 좀 났대요. 선원들, 신라 하대 왕들 중에서 자, 시작 부분에 선덕왕이 있어요. 신라 하대 최초의 왕이죠. 그리고 원성왕이 있습니다. 자, 선덕왕, 원성왕. 음, 특히 이 원성왕 같은 경우에는 독서 삼품과를 시행한 왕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헐떡댔다. 헌덕왕이에요. 이 헌덕왕 시기 때 바로 뭐가 있냐면요, 김헌창의 난이 있어요. 김헌창의 난은 아버지 김주원이 왕이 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앙심을 품었었던 웅천주 도독 김헌창이 일으켰었던 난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흥덕왕이 있습니다. 자, 이 흥덕왕은요, 예, 이 흥덕왕에게 건의했었던, 청해진 설치를 건의했었던 사람이 있어요. 바로 장보고가 있어요. 그 시기와 관련한 왕이다. 신물난다, 신무왕이 있어요. 이 신무왕, 장보고 난과 관련해서 등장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죠. 가수 진성이다. 진성여왕이 있습니다. 진성여왕 시기 때 바로 원종과 애노의 난이 있고요. 그리고 육두품 출신 최치원이 진성여왕에게 건의문을 올렸는데 수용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살펴봤었고, 본격적인 신라가 망조로 들어가는 시기. 자, 애경백화점이래요. 경애왕이에요. 자, 이 경애왕 시기 때, 예, 자, 후삼국 통일 과정에서 등장하는 왕이죠. 견훤에 의해서 살해됐었던 왕이 경애왕. 그리고 순경이래요. 거꾸로 하자. 이것도 경순왕이에요. 경순왕은 신라의 마지막 왕으로서 신라가 멸망하는 당시, 음, 이 경순왕이 태조 왕건, 고려시, 고려로 넘어가죠. 이제 고려 태조 왕건에게 신라를 갖다 바치면서 신라가 망하게 되는구나. 이게 신라 하대, 신라 말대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발해. 예, 발해의 여러 왕들이 있는데 그 왕들의 연호들이 있어요. 주로 나오는 왕이 이제 무왕, 문왕, 선왕 이런 왕들이 출제가 되죠. 자, 이 연호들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대리 일어났어요? 예, 무대리가 맨날 그냥 러시앤캐시 광고만 찍고 그러고 하, 너무 힘들었나 봐. 일어났나? 음. 아이, 계속 안방에서 잠만 자지 말고 문 열고 대응해. 어, 뭐 좀 해야 될 일이 생겼나 봐요. 예. 그래서 무대리가 뭐 하나 봤더니, 아, 선짓국, 하, 밥 말아서 먹고 있었어요. 선짓국 건더기 그만 먹고 열, 얼른 일어나서 대응해라. 무왕이에요. 발해 무왕. 발해 무왕 때 연호는 인안이지요? 예. 발해 무왕 때, 음, 발해가 요서 산둥 지방에서 당과 격돌하고, 음, 영토를 팽창하는 시기, 당과 대립하는 시기, 중국의 당과 대립하는 시기, 이것을 바꿨었던 왕이 발해 문왕이에요. 자, 이 발해 문왕 때 당과 친선 관계를 맺고 당의 문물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게 됩니다. 자, 이때, 음, 연호가 바로 대흥이라는 연호죠. 예. 그리고 발해 최전성기다. 선왕입니다. 자, 이 발해 선왕 때 발해 최전성기, 그래서 해동성국으로 불렸었던 시기, 이 선왕 시기 때 연호는 건흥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연호 간단하게 찜쪄먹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가보면 신라 십사 부. 예, 신라에 집사부를 비롯한 많은 부서들이 있다라는 걸 봤었는데 이 중에서 빈출되는 주제들만 한번 모아서 이야기를 만들어 봤어요. 잘 안 외워지실 겁니다. 병법에 능한, 아, 이 병법에 굉장히 그 능력자예요. 어, 전쟁 나갈 때 어떻게 하는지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이 병법에 능한 분이 진덕여왕 이분인데, 어, 집에서, 음, 키보드 워리어예요. 집순이 딸이래요. 음, 집순이, 집순이 집만 한대. 음, 이 집순이 딸 진덕여왕을, 음, 시중드는 인생 어머니겠죠. 예, 그래, 우리 진덕여왕의 어머니도 음, 내 딸 집순이, 그래, 얼마나 이쁜 내 딸이겠어요. 인생 창창하죠. 자, 봐라, 나의 인생 괜찮다 이거죠. 내 딸 괜찮아. 병법에 능하답니다. 음? 병부. 병부가 십사 부 중에 가장 먼저 만들어졌어요. 자, 이 병부는 법흥왕 시기다. 그래서 법흥왕 시기의 업적으로 따로 알아두셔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집순이의 딸이다. 집사부예요. 자, 이 집사부는요, 진덕여왕 시기 때 만들어졌다라고 알려져 있고, 신라 중대 최고 권력기관으로 왕권을 뒷받침하는 기구로, 예, 여러분들이 공부하셨을 겁니다. 이 집사부의 장관을 시중, 예, 이라고도 하죠. 또는 중시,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시중 또는 중시, 중시에서 시중으로 이제 바뀌게 되는 집사부의 장관직입니다. 신라 중대 때 가장 강력한 왕권 뒷받침, 그 어, 직책으로 알려주, 어, 알아두시면 되겠고, 신라 중대 권력이 강력해졌었다라는 사실로, 예, 당연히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이 진덕여왕 시기 때는요, 집사부뿐 아니라 창부라는 예, 이런 재정 담당 기구를 만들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좌이방부라는 기구. 진덕여왕 시기 때에는 이게 가장 중요하죠. 집사부 만든 게 가장 중요한데, 그래서 진덕여왕 시기 때 이거 말고 요거 요것도 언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잘 머릿속에 안 들어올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알아두셔야 하는 게 신라 십사 부 중에서 예, 사정부 있었어요. 사정부는 관리 감찰기구로 음, 알아두셔야 되는 포인트죠. 예, 신라의 사정부, 발해 중정대, 그리고 고려의 어사대, 예, 조선의 사, 사헌부라는 기구와 함께 알아두시는 음, 암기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신라, 통일신라와 발해에 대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